안녕하십니까. 손해평가사 합격을 도와드릴 손해평가사 홍준입니다. 자, 이번 시간 착과 감소 과실수 유형이 되었습니다. 착과 감소 과실수 세 번째 유형, 삼 번 유형입니다. 삼 번 유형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삼 번 유형에서는 착과 감소 유발한 형태가 피해율에서 뭐가 됐을까? 첫째 했던 것이 낙엽률 따른 인정 피해율 했었습니다. 낙엽률 따른 인정 피해율, 얘는 어떤 품목만? 단감, 덜감감 형태가 나온다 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했던 건 뭐였어요? 유가 타박률이었죠. 유가 타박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할 때여서 뭐가 되냐면 작년에 시험 나왔던, 즉 십일 회차 때 나왔던 형태, 상당히 좀 문제가 있었던 문제 같아요. 저는 나무 피해를 조사해라 나왔었는데 이제 나무 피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나무 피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작년도 문제에서 나왔던 것은 나무 피해를 조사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나무 피해를 조사한 것은 뭘까? 절대적 형태가 되는 것은 나무 피해 주수를 조사해라, 피해 주수를 조사해라 나오게 될 것이고, 다음 찾는 것이 되고 있고, 그 다음 피해율을 조사하게 되면은 전체 나무 중에서 몇 나무가 피해받던가 피해율은 얼마 된가 됐었는데, 막연하게 나무 피해를 조사됐었는데, 그래서 어떡합니까? 엄청나게 바빴던 것을 이해하면서 짜증나지만은 나무 피해를 가지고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착과 감소를 유발하는 형태되는 것이 나무 피해가 되고 있습니다. 자, 어느 경우에 얘는 오종 한정이라고 하였습니다. 얘는 보험가입 형태가 어떻게 된다? 오종 한정이 됩니다. 자, 오종 한정에서는 한번 볼게요. 다섯 가지 피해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다섯 개 피해에서 강풍, 태풍이 됩니다. 강풍, 태풍, 우박이 됩니다. 우박. 그리고 집중 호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 뭐가 있어? 지진이 있습니다. 그 다음 뭐가 될까요? 화재가 되는 형태를 가지게 됩니다. 자, 강풍, 태풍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강풍, 태풍. 강한 바람이 불잖아, 그죠? 강한 바람이 불게 되면은 가장 큰 피해 나올 수 있는 뭐가 있을까? 나무가 절단될 수 있습니다.
나무가 넘어질 수가 있습니다. 절단, 도복 등의 형태가 나타납니다. 도복이 나타나요. 절단 도복. 이거예요. 자, 우박이 됩니다. 우박은 뭐가 될까? 육아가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얘는 육아 타박률이 나타납니다. 육아 타박률. 자, 자, 강풍 태풍에서 빠졌으면 뭐가 될까? 이것은 낙엽 피해가 나타나게 됩니다. 즉, 강한 바람이 불게 되면서 잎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형태를 가지게 되겠죠. 이 형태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집중호우가 됩니다. 집중호우 돼서 나타날 수 있는 피해는 뭐가 되냐면 유실됩니다. 집중호우가 나타나면서 엄청 많은 물이 나타나면서 뭘까? 나무가 딴 곳으로 이사를 갑니다. 특히 어느 나무, 유목 같은 경우에. 또는 뭐가 될까요? 삼 년생, 사 년생 같은 경우에는 아주 뿌리가 얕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유실됩니다. 그 다음 뭐가 있을까? 넘어지게 되겠죠? 뿌리가 약해지고 밑에 기반이 약해져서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도복이 나타나게 돼서 넘어지는 형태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어떻게 될까? 흙탕물이 내려오게 되겠죠. 흙탕물 내려오다가 뭐가? 매몰됩니다. 매몰, 묻히게 돼요. 아시겠죠? 그 다음 뭐가 있을까요? 유실도복과 함께 뭐가 나타나게 돼요? 침수 피해가 나타나게 됩니다. 침수 피해들. 자, 지진입니다. 우리 지진 났을 때 어떻게 될까요? 가장 나타난 것이 뭐가? 도복입니다. 도복. 그리고 뭐가 된다? 절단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뭐가 될까요? 지진 피해 적다고 봅니다. 거의 없다 보니까 보통 나오질 않습니다. 자, 화재가 돼요. 화재가 되면 나올 수 있는 뭐가 탈해되겠죠. 소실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오종 환적이 나타나게 됐을 때 나무 피해를 가지고 한다는 것은 뭐가 있을까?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것들이에요. 근데 지금 이 시간에 하게 될 것은 뭐가 됩니까? 나무 피해이죠. 나무 피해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통상적으로 나무가 피해가 받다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는 뭐가 될까요? 고사란 개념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나무가 고 말라 비틀어 죽게 된 것을 가지고 고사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고사예요. 왜 고사는 안 나타날까요? 고사는 뭐가 돼요? 대부분 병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오종 환종에서는 고사란 개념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우리가 말하는 고사주수는 불안병이에요. 가장 대표적 당시 불안병이 됩니다. 나무가 썩어가지고 죽게 된 형태를 가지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역병이 있습니다. 뿌리 자체가 시커매어 썩게 된 역병이 나타나요. 얘는 보상 안 해줍니다. 얘도 보상 안 해줘요. 그런데 불안병이에요. 불안병의 원인을 가지고 가장 기본적인 병충해 들어가서 불안병이 걸렸다면 보상을 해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불안병의 원인이 뭘로 보게 되는 거예요? 냉해, 동해로 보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 보상해줘요. 그래서 고사주수가 나타나서 뭘까? 냉해, 동해 등이 있습니다. 이거 말고는 고사주수라는 것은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뭐가 된다? 고사주수는 어떻게 될까요? 바로 자연재해 중에서 기온과 관련된 형태의 재해로 나타나는 것이 고사주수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오종 한정에서는 고사주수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올 수가 없게 되겠죠. 아시겠죠? 그래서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오종 한정에 대해서 고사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고사가 없는 것이 아니고 고사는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됩니다. 이게 뭐 고사가 안 나왔다, 고사가 들어간다, 뭐 이렇게 논란도 되기도 하고 어떤 학원에서 몇 년 전부터 없었다 되는데 그게 아니고 우리가 전체적 기본 개념에 이해만 해주신다면 아, 여기에서 고사가 나오지 않을 수밖에 없구나 하는 것을 아시게 될 겁니다. 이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나왔던 문제가 우리가 십일 회차에서 고사에 대한 음, 죄송합니다. 나무피해에 대한 개념이 무엇인지 확인한 문제가 됐다면 이제 뭐가 될까요? 갈로서 익히 문제도 나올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런 문제 한번 볼게, 볼게요. 강풍, 태풍 중에서 유실이 있습니다. 유실. 유실. 유실 뭐가 쉽게 생각하면 가출한 거예요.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않고 다른 곳에 갖는 경우예요. 가출했죠? 그럼 뭐 해야 될까? 호적 파야 돼요. 호적 파야 돼요. 어디 가출해요? 아시겠죠? 아, 이제 호적 들고 파가지고 나간 거예요. 호적을 파서 나가는 경우예요. 그럼 어디 식구 아니죠? 아시겠죠? 이게 유실이에요. 내가 있어야 할 곳에 있지 않고 뭐 할까? 강풍, 강풍 원수가, 태풍 원수가 뭐야? 집중호우 따라오거든요. 강한 바람과 함께 뭘까? 집안 자체가 약해져요. 집안 자체가 약해져서 뭘까? 많은 물에 견디지 못하고 뭐가 돼? 딴 곳으로 이사가게 된 것을 가지고 뭐 한다? 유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유실. 자, 그 다음 뭐가 있는가? 매몰이에요. 매몰. 자, 여기에서 뭐가 돼요? 이렇게 나무가 되어 있거든요. 그죠? 요 전체 나무 이렇게 된다고 봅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여기에서 뭐가 흘러오게 돼? 토사가 흘러옵니다. 속된 말로 흙탕물 등이 오게 돼요. 이런 식으로 잠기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조폭영화에 나온 거예요. 형태요. 밥 묻어놔놓고 될까? 그죠? 하는 것도 있죠? 이거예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잠겼는데 얼마까지요? 전체에서 얼마? 삼십 퍼센트 이상이 되었으면 뭐가 돼? 얘는 맛이 같구나. 더 이상 쓰지 못하겠구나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매몰은 얼마? 전체가 다 되거나 아니면 삼십 퍼센트에서 얼마가 백 퍼센트까지의 차이를 가지고 우리는 뭐라고 한다? 매몰이라고 하게 됩니다. 못 쓰게 되는 나무가 됩니다. 자, 그 다음 뭐가 있을까요? 도복이 있습니다. 도복. 제가 밀양에 낙가 피해 조사를 한 강의가 있었어요. 태풍 와가지고. 태풍 와서 낙가 피해 조사를 갔었는데 엄청 피해가 나타났었는데 특히 바람골이 있어요. 바람이 지나간 바람골도 있는데 거기는 완전히 얼마 전에 이렇게 누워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동지가 돼. 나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시겠죠? 그럼 뿌리가 번거라 있던 거예요. 뿌리가 번거라 있다 잔뿌리가 아니야 다 짜겨져요. 아마 그 나무 못 쓰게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도복이 나옵니다. 도복은 얼마에서? 사십 오십오 도에서 얼마? 구십 도까지를 가지고 도복이라 할 수 있게 되겠죠. 자, 그런데 이걸 작년에 어떤 학원에서 이 제기하시면 이렇게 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자, 어떻게 되었어? 요렇게 너무 짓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얼마? 여기 얼마 돼요? 여기 구십 도죠? 여기 얼마? 십오 도야. 그럼 요거 얼마? 칠십오 도. 제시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뭐가 돼? 요걸 기준해서 칠십오 도 되잖아. 이래 보게 되면은 십오 도가 돼 있지만은 얘 얼마? 아, 작년 문제에서 얘기해서 삼십오 도 나왔습니다. 삼십오 도는 뭐지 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오십오 도, 여기서 오십오 도잖아. 그래서 이 제기하신 분 있어요. 아니에요. 누구 기준이에요? 나무 기준이어야 되죠? 나무가 누워야 정상이에요. 바로 서야 정상이에요. 바로 서야 정상되는 거죠. 우리 도 개념은 뭐가 영 도에서 백팔십 도가 이렇게 하고 우리 관점이에요. 우리 관점에서 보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관점에서 봐주자? 나무의 관점에서 봐줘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 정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이렇게. 그러면 얘 살 수 있어요? 아니지 어떻게 이렇게 돼야지만 뭐가 할까? 잔뿌리가 다 들리면서 못 쓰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십오 도 애매하죠? 그죠? 각도기 안 가져가요. 그럼 어디가 얼추 사십오 도 합니다. 얼추 사십오 도 해가지고 뭐가 할까? 나무 손해보험금 타는 거예요. 그거 났을 때요. 계약자이면서 이 나무를 키워서 내가 얼마만큼 고생했었는데 이제 뭐가 돼? 가위를 따야 되는데 여기다가 새로운 나무 유목 같으면 얼마 동안 키워야 돼? 최소한 삼 년 키워야 돼. 내가 언제까지 그걸 기다려? 해가지고 아시겠죠? 여기다가 어떻게 우리 파란 페인트 칠합니다. 얘는 맛이 갔어요. 좋은, 좋은 걸 쓰는 것처럼 뭐가 낙인 찍는 거예요. 얘는 파란 걸로 맛이 갔는 놈이에요. 팬해야 돼요. 돈 줬습니다. 아시겠죠? 근데 뒤에 다시 요거 키워가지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있어요. 참 이해는 되지만 어떻게 될까? 그런 시간 순간 뭐가 될까? 저희들 손해평가가 상당히 어려운 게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지역에 다시 나가잖아요. 이거 작년에 했던 거잖아요. 가만 계약자 웃습니다. 씩 웃어요. 그럼 어떡하라는 이야기야. 이거 잡아주세요. 이렇게 해요. 절대 못 잡아줘요. 요거 도복 사십오 대 구십 도를 이야기합니다. 자, 그 다음 뭐가 있어요? 절단이 있게 되겠죠. 절단이에요. 절단. 절단 난다. 이런 게 되겠죠. 절단이에요. 나무가 어떻게 될까? 완전히 짜게지는 거예요. 뿌리만 남기고 절단이에요. 아시겠죠? 그런데 어중간하게 잘린 놈이 있어요. 절단입니다. 얼마? 이분의 일 이상 되면 뭐가 될까? 얘는 아이고, 이거 도저히 안 될 것 같네요. 해주세요 하는 경우였어요. 그런데 이분의 일 절단 잘 안 나타납니다. 그런데 문제상이 이렇게 해요. 자, 그 다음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뭐가 있어요? 소실이 있습니다. 소실이에요. 소실 뭐가 될까? 탈소자에 타서 없어진다가 돼요. 자, 그러면 소실도 두 가지 나옵니다. 얼마 타요? 소실. 반마 탄다. 이렇게 나오게 돼요.
이것들. 작년에 안동 청송 지역에 산불 피해가 나타나면서 가수나무에 많은 피해를 줬습니다. 완전 소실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소실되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뭐가 될까요? 다시 살리고자, 부활시키자 하는, 보험만 부활된 것이고 나무도 부활시키는 거예요. 우리 부활. 얼마 전에 크리스마스 지났죠? 얘도 부활시키는 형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뭐가 될까요? 조사 원장을 토대해 가지고 우리가 나무 조사 나가게 되면은 우리는 라카 있죠? 그래서 세 가지를 가져나가요. 세 가지 가져나갑니다. 아시겠죠? 이제 보상한 손해 고사조수가 되었더니 문제가 됐다가 파란색 라카를 칠합니다. 파란색 라카. 아시겠죠? 미보상 나오게 돼요. 미보상 나오면 뭐가 된다? 노란색 라카를 칠합니다. 보상하지 않은 손해 문제 되었었죠? 그럼 뭔식에 빨간색을 칠합니다. 빨간색을 칠해요. 이점 다시 살린 경우 있죠? 하얀색 라카를 칠합니다. 아시겠죠? 근데 대부분 뭐가 된다? 소실되는 그대로 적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얘들은 뭐가 될까요? 절단. 자, 매몰, 유실, 매목, 도복, 절단, 절단, 소실, 소실 나오게 되는 얘는 뭐가 될까요? 전체를 뭐가 될까? 고사로 인정을 해줍니다. 즉 뭐가? 피해 주수로 보상하는 피해 주수로 인정을 해준다는 것이 돼요. 인정을 해줍니다. 자, 그런데 뭐가 있어? 여기 있는 것처럼 비가 많이 왔죠? 침수 피해가 나타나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침수 피해가 돼요. 침수 피해가 나타납니다. 요거예요. 자, 이제 볼게요. 우리가 통상적으로 침수 피해가 나타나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가 하게 되면은 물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나무는 살게 되겠죠. 물 빠지면 나무는 살아요. 아시겠죠? 그런데 문제는 뭐가 육아예요, 육아. 얘들 흙탕물 먹잖아요. 도저히 아니면 다 없애줘야 됩니다. 왜? 병균이 침범하게 되면서 우리 뭐가 된다? 문제가 생기거든요. 자, 그러면 침수 피해가 나타나요. 그러면 침수 피해가 나타나면 이런 형태가 됩니다. 이런 형태가 돼요. 자, 여기에 사가 되든 배가 되든 감이 되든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여기에는 뭐가 있어요? 이러한 육아들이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이러한 육아가 이렇게 달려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물이 어떻게 차요? 이렇게 차는 경우가 있어요. 물이 이렇게 차게 되겠죠? 그럼 어떻게 돼? 얘는 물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정상 회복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럼 얘는 피해가 있는 나무, 피해가 없는 나무, 피해가 없는 나무가 됩니다. 그런데 물이 어떻게 차? 이렇게 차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요 피해만큼 뭐가 될까? 나무가 죽은 것으로 우리 인정해 줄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나무가 죽은 것을 인정해 주는데 요 한 주대에서 요것만큼을 인정해 준다. 그럼 어떻게 따져줘야 돼요? 어, 키 크다 보니까 반이 되었구나. 그래서 피해율 오십 퍼센트 해가지고 얘는 반 죽은 놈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여기에서 뭐가 될까? 여기에 있는 과일이 있죠? 뭘 따지게 돼? 과일 침수율을 따지게 되는 거예요. 침수를 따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이제 봅시다. 가서 뭐가 될까? 이거 적가우 조사했는 거 가지고 갑니다. 착과수 조사했는 거 가지고, 아니면 뭐가 돼? 카운트 해주시면 돼요. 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카운트 딱 해줍니다. 자, 카운트를 딱 해주면, 아, 전체가 몇 개다? 백 개가 되는 거예요. 전체가. 그 중에 요 밑에서 여기 몇 개 된다? 서른다섯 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침수율 얼마? 삼십오 퍼센트가 침수율이 되겠죠. 그럼 이 나무는 뭐가 나오게 될까요? 한 나무지만 다 죽은 것이 아니고 침수율 자체가 삼십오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얘는 얼마만큼 죽은 걸로 할까? 영 점 삼오, 삼십오 퍼센트만큼 죽은 걸로 할게요. 이렇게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전체에서 뭐가 될까요? 이 피해가 나타나서 전체에서 침수 주수가 몇 주란 것만 알게 되면 뭘까? 평균적인 거예요. 아시겠죠? 평균적으로, 아, 만약에 이 가원에 침수 주수가 열 주가 되었다. 침수율 얼마? 삼십오 퍼센트가 되었다. 그러면 뭘까? 삼 점 오 주는 이제 뭐가 된다? 침수 주수로서 뭐가 되는가? 얘는 피해가 발생한 피해 주수가 봐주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볼게요. 우리가 뭘 따지게 된다? 나무 피해율을 따진다 했었죠? 나무 피해를 따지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될까요? 조사 대상 주수 개념 해주면 안 되죠? 왜? 피해를 받는 나무 뭐가 과일 안 달리는 거 본다 했잖아. 도망가는 나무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래서 뭐가 된다? 실제 결과 주수가 나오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 피해 주수 나누게 되면 뭐가 된다? 나무 피해를 나오게 되겠죠. 그럼 피해 주수 어떻게 한다? 피해 주수는 자, 이제 뭐가 됩니까? 집중호우 같은 경우에 피해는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대표적 피해가 많이 나온 것이 뭐가 돼? 집중호우가 됩니다. 자, 그러면 사고가 뭐가 된다? 집중호우라고 한번 볼게요. 그러면 집중호우가 나오면 어떻게 된다? 유실 나오게 되겠죠. 더하기. 그 다음 뭐가 된다? 도보 나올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도보. 그 다음 뭐가 될까? 빗물이 흘러나오게 되면서 뭐가 될까? 나무에 대한 절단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뭐가 된다? 침수 주수가 나오게 되겠죠. 요 침수 주수는 반드시 뭐가 부과된다? 침수 율이 부과된 형태가 나오게 될 겁니다. 이걸 합산한 것이 뭐가 될까? 피해 주수가 나오게 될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이걸 토대로 해가지고 우리가 출제됐던 형태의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어떤 형태가 되는지 문제에서 나왔던 조건을 통해 가지고 우리는 반드시 뭐가 된다? 얘가 피해 주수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뭐가 돼? 파악을 해줘야 되겠죠. 자, 작년에 문제가 됩니다. 이런 형태가 나왔습니다. 작년 문제에서 어떤 문제가 되는 건 오종 한정 특별약관에 가입했습니다. 저까지네. 자, 그런데 사고가 집중호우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오종 한정이 되는데 이제 잘 봐주셔야 돼요. 오종 한정이에요. 오종 한정. 무조건 보상하는 것이 아니고 뭐가 돼요? 다섯 개 한에서만 보장해 주죠? 그러면 뭐가 있어요? 강풍, 태풍이 있네. 그 다음 뭐가 있어요? 우박이 있죠? 강태운이에요. 예, 어떻게? 집중호우가 있어요. 집이죠? 뭐가 돼요? 지진이 나고 화재가 나면서 망했어요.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디에 속해요? 집중호우 속하죠? 그럼 어떻게 돼요? 보상받을 수 있게 되면 나무 피해를 인정해줘, 안 해줘? 인정해줘야만 될 겁니다. 그래서 무조건 뭐가 되냐? 집중호우, 아, 보상이구나. 줄 꺼줘야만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즘 문제 유형은 바로 조건에서 그 조건에 맞는지 안 맞는지 마저도 뭐가 된다? 파악을 해주면서 문제를 풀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가 된다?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어야 되지, 기계적으로 문제 푸는 것은 힘이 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겸손하게 출제자가 무엇을 요구하고 있고 출제자의 함정이 무엇인지 출제자 기분 좀 맞춰줘야만 돼요. 그죠? 출제자 기분 맞춰줘야 돼요. 출제자 기분 맞춰줘갖고 거기다 답안을 쓰면서 저는 출제자의 의도가 문제 풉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되는 거고. 그래서 출제자 기분 맞춰서 출제자가 무엇을 요구하기 위해서 어떤 답을 요구하는데 무엇을 활용해서 하는 것을 가지고 뭐가 돼? 우리는 체킹하면서 문제를 풀어줘야만 됩니다. 자, 이제 볼게요. 실제 결과 주수가. 실제 결과 주수가 얼마? 오백 주가 나오고 있대요. 오백 주? 아, 실제 결과 주수는 뭐가 돼? 나무 피해를 구하는데 가장 기본적 조건이라고 살 수 있게 되겠죠. 아, 오백 분의 얼마 됩니다. 자, 먼저 침수 피해 주수가 몇 주? 오십 주가 됩니다. 침수 피해 주수 오십 주. 그럼 이 오십 주 어떻게? 죽어 살았어? 살아가 있죠? 피해는 뭐만 봐요? 과실 침수율만 봐줘야 되겠죠. 자, 그런데 요 오십 주에서 보다 보니까 침수된 꽃이나 과일이 얼마? 백오십 주가 됩니다.
침수가 안 되는 것이 뭐가 돼요? 백오십 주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로 계산합시다. 침수율은 얼마 돼요? 전체 삼백분의 백오십, 즉 영 점 오, 오십 퍼센트가 뭐가 됩니까? 아, 과실 침수율이구나. 바로 찾을 수 있게 되겠죠? 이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문제가 나올 때 바로 체킹해 줘야 돼요. 문제가 나올 때, 아, 여기에서는 과실 침수율을 구해줘야 되는구나. 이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뭐가 돼? 삼십오 도가 나옵니다. 자, 삼십오 도 기울어진 나무 오십 주가 나와요. 얘는 어떻게 돼요? 신경 쓰지 말아야 되죠? 나의 내 눈앞에서 사라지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된다? 삼십오 도 인정해줘, 안 해줘? 안 해주죠? 반이죠? 얼마? 사십오 도죠. 얘 어떻게? X표 꺼줘야만 됩니다. 얘는 피해주수 아니야. 자, 그 다음 나오게 돼요. 토사로. 주간부에 이십 퍼센트가 매몰되어 있대요. 자, 매몰 얼마? 삼십 퍼센트죠? X표 꺼줘야만 됩니다. 여기에 삼십 주래요. X표 껐습니다. 자, 과수원 내에서 정위치를 벗어나 점유를 잃은 상태의 나무. 아, 말 어렵습니다. 점유를 잃었어요. 점유. 유예요. 잃었다. 실이죠? 아, 얘 유실이구나. 얘는 잡아줘야 되겠어. 몇 주래요? 사십 주래요. 아, 그러면 이제 볼게요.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체킹할 수 있는 뭐가 됩니까? 실제 결과에서 오백 주죠? 그 다음 뭐가 있어요? 침수 피해주 오십 주죠. 침수 피해주 오십 주가 되는데, 침수된 농가, 침수되지 않은 보니까 백오십, 백오십, 오십오 나왔었죠. 자, 그러면 이제 피해 주수를 가지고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침수가 있죠? 몇 주예요? 오십 주죠. 곱하기 얼마요? 오십 퍼센트가 되잖아. 얘가 뭐가 돼요? 얘는 침수 피해 형태가 나오고 있죠. 이야기가 있습니다. 나머지 다 날리면 되죠? 오직 뭐가 할까? 사십 주가 되잖아요. 그래서 침수 피해 얼마 돼요? 육십오 주가 침수 피해 주수가 되겠네. 그죠? 그러면 나무 피해율은 어떻게 나오게 됩니까? 전체 얼마요? 오백 주죠. 육십오 주가 됩니다. 그럼 얼마 나와요? 한번 볼게요. 아이고, 계산 자체가 잘 안 되네. 그죠? 육십오 나누기 오백을 하니까 얼마? 영 점 일삼. 음? 영 점 일삼이네. 그죠?
십삼, 십삼 퍼센트가 나무 피해를 하게 됩니다. 아시겠죠? 이 형태예요. 이 형태들. 요것들. 여기에 뭐가 된다? 나무 피해율입니다. 자, 요것들. 그래서 여기에서 포인트는 뭐가 있어요? 자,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개념입니다. 개념. 아시겠죠? 그래서 이 개념에 관련된 문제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개념에서 가장 많이 등장할 수 있는 형태가 사고가 뭐가 된다? 바로 집중호우예요. 집중호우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질문 중에서 보게 되면 이것은 고사가 없다 되는데 이건 뭐가 될까? 고사는 없습니다. 고사는 말라 비틀어 죽는 거예요. 고사는 뭐가 돼? 말라 비틀어 죽게 되면 많은 시간이 요하게 됩니다. 많은 시간 요한 게 없어요. 병이에요, 병. 아시겠죠? 나무가 갑자기 나 바로 죽을 거야. 자살하는 경우 없습니다. 근데 나무가 갑자기 내 독약 먹고 죽을 거야. 없습니다. 그래서 즉시하는 거 없어요. 그런데 집중은 뭘까? 즉각적 피해가 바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즉각적 피해가 바로 나타나는 것이 뭐가 있다? 유실입니다. 그 다음 뭐가 된다? 도복입니다. 그 다음 뭐가 있다? 매몰입니다. 그 다음 뭐가 된다? 침수 피해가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가장 많이 낼 수 있는 것이 나무 피해에서 뭐가 된다? 바로 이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사고 다시 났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다시 따지주면 되는 거죠. 자, 나무 피해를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